가족과 함께하는 최고의 맛투뿔 한우를 소개해드릴게요. 혹시 고급 선물 세트를 찾고 계신데 고민 중이신가요? 선물 가방과 카드가 없어 망설이신다면 투뿔 한우 선물 세트를 추천드려요. 일 플러스 플러스 등급의 국내산 한우로 명절에 딱 어울리는 고품격 선물을 제공합니다. 개별 포장 감사 카드 선물 가방까지 포함한 맞춤형 서비스로 소중한 분께 품격 있는 선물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투뿔 한우의 맛이 뛰어나다고 하며 선물 패키지도 정말 실용적이었다고 해요. 받으신 분께서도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하네요. 이번 기회에 투뿔 한우 선물 세트로 특별한 마음을 전해보세요. 명절 선물 고민되신다면 품격 있는 일 등급 한우로 결정해보세요. 명절 선물은 고급스럽고 신선해야 하지요. 엄마네 한우 일 등급 투뿔 한우 선물 세트는 일 플러스 플러스 등급의 최고급 부위로 구성되어 있어 명절 선물에 딱입니다. 갈비, 살치살 등 다양한 부위가 개별 포장되어 신선함을 유지하며 설날 맞춤 감사카드와 선물 가방도 함께 제공되니 고민 없이 준비 가능하시답니다. 이 제품 사용하신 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며 품질도 훌륭하다고 하셨어요. 특히 신선한 포장 상태가 인상적이었다고 하네요. 명절에 품격을 더하고 싶으시다면 일 등급 한우를 선택해보세요. 주부 여러분, 이번 명절 선물로 고민 중이시라면 투뿔 한우 선물 세트 소고기 구이용 강력 추천드려요. 요즘 고기 종류도 많고 선택하기 번거롭잖아요. 그런데 이 제품은 일 플러스 플러스 등급 국내산 한우로 구성되어 있어 이런 걱정을 싹 해결해준답니다. 부위별로 구이용, 불고기용, 샤브샤브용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서 가족분들의 다양한 입맛도 만족시킬 수 있죠. 특별한 날에는 역시 품격 있는 선물이 필요하잖아요. 이 세트를 써보신 분들은 고기의 부드러움과 풍미에 정말 만족하셨다고 하네요. 특히 여러 부위를 맛볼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합니다. 이번 명절에는 투뿔 한우 선물 세트로 품격 있는 선물 준비해보세요.